안녕하세요. 재활전문가 에단입니다. 오늘은 이 어깨가 말린 이 round shoulder와 이런 굽은 등을 교정할 수 있는 간단한 운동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어깨가 앞으로 말리고 그 다음에 등이 굽게 되는 이유가 이 뒤쪽에 있는 견갑골, 이 견갑골을 주변에 있는 근육들이 약해지면서 이렇게 어깨가 말리고 등도 함께 굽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견갑 주변에 있는 근육들을 강화시켜서 이 round shoulder와 굽은 등을 교정할 수 있는 그런 운동법이 오늘 알려드릴 운동이 되겠습니다. 자, 매트만 있으면은 간단하게 집에서도 할 수 있는 그런 운동이 되겠고요. 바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매트를 깔고요. 그대로 매트에 쭉 엎드려 주세요. 자, 발목은 당기고요. 양발 간격은 10cm, 무릎은 펴서 팔을 앞으로 쭉 뻗고요. 이 상태에서 살짝 이마를 떼시고 팔을 옆으로 천천히 벌려주시고, 자, 수직 상태에서요. 자, 이 손가락을 쫙 펴시고요. 팔만 위로 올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엄지손가락이 하늘을 보게 돌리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엄지손가락이 아래를 향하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대로 손바닥이 하늘 방향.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이렇게 팔을 이용해서 견갑 주변에 있는 근육들을 강화시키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엎드려서 하는 운동법이 되겠습니다. 별로 어렵지 않죠? 엎드려서 팔 동작을 통해서 견갑 주변부에 있는 근육들을 운동해서 round shoulder와 굽은 등을 교정하는 그런 운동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한번 해보시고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운동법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